보통 사람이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동산 책을 보고 부동산 관련 전문가가 나오는 유튜브를 매일 시청하면서 부동산 투자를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해보면 사람을 잘 만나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에 대한 책이나 유튜브 채널은 찾아보면 아주 쉽게 찾을 수 있게 넘쳐납니다. 그래서 힘든 일과를 마치고 어렵게 시간을 내서 매일 할 수 있는 부동산 공부 방법이에요. 하지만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려면 마인드를 갖추는 것에서 시작해서 실질적인 투자로 실행을 해나가야 합니다. 책과 유튜브를 보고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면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게 될 수 있어요. 책과 유튜브 다음 단계로 가면 전문가들에게 강의를 듣거나 주말 세미나를 찾아다니게 됩니다. 이건 조금 더 시간과 돈을 들이는 적극적인 부동산 공부 방법이지요. 대부분 이 단계에 들어서는 분들은 부동산 투자를 하실 만큼의 종잣돈이 모여졌거나 적극적으로 모으고 있을 거예요. 이 단계에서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것이 내가 부동산 공부를 해서 전문가만큼 실력을 키워서 첫 투자를 하려면 얼마나 오랜 시간과 노력을 해야 할까 하는 것이에요. 저는 생업을 유지하면서 전문가만큼 부동산 투자 실력을 갖추고 첫 투자를 한다는 게 사실 욕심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인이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투자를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부동산 전문가라는 분들이 모두 양심적이고 성실하게 고객들을 돕지만은 않지요. 종잣돈을 모아서 투자를 시작하는 분들은 사실 사기꾼들의 좋은 먹잇감이기도 합니다. 그럼 나에게 사기치지 않을 전문가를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책은 쓴 전문가라면 믿을 수 있을까요? 언변이 뛰어나고 성실하고 호감 가는 외모를 하고 있다면 내 재산을 탐하지 않고 나를 도와 좋은 부동산을 소개해 줄까요? 많은 부동산 세미나를 가보면 결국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팔고 초보 투자자에게 좋은 호재가 있는 지역이라고 사시면 팔아서 수익까지 관리해 준다고 호재가 있는 지역에는 살 수 있는 물건이 없어서 적은 돈을 여러 사람이 모아 투자하고 투자한 돈은 계속 관리해 준다는 말을 하지요. 믿을 수 있을까요? 부동산재테크 일 번지는 강남구 대치동에서만 십오 년간 무료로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기 맞은 분들이 계시다면 불가능하겠지요. 개개인별로 심도 깊은 상담 후에 개개인에게 맞는 투자 물건을 찾아드립니다. 오셔서 무료 세미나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실력과 경험을 모두 갖춘 전문가에게 맞춤 전략을 받아 성공 투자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